고맙습니다. 고맙기는 한데 졸라 힘드네요. 다나카는 모든 에너지를 다 썼습니다. 네, 거짓말 안 하고 정말 <laughs> 뻥치지 말라고 진심으로 지금 지치지 마, 지치지 마. そうですね. 다나카가 여러분께 지치지 말라 해놓고 다나카가 지쳤다는 얘기를 들었어요. 이건 정말 ごめんなさいですね. 미안합니다. 진짜 바닥 그 체력이지만은 원래 노래를 하나 해보긴 해보겠습니다. 해보고 여러분이 정말 진심으로 눈빛으로 더 놀 수 있는 눈빛이 보이면은 몇 개를 더 해보겠습니다. 하지만 정말 다나카는 기절한 상태로 서울로 갈 것 같습니다. 아니 일본으로 갈 것 같습니다. 내한 콘서트니까. 정말 대구 고마웠고 어제 공연이 끝나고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. 우리 만약에 다나카가 내년에도 지금 같은 인기가 있어서 전국 투어를 하게 된다면 대구는 꼭 넣자. 어제 대구의 명물을 막창을 먹으면서 막창이 참 맛있다라는 생각, 그리고 대구 사람들 잘 논다, 그리고 스태프들과 내년에 꼭 대구를 한 번 더 오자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만들어줘서 고맙고 좋은 기억을 남겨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마지막 노래 라스트 댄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